안녕하세요. 인싸이클 장희입니다. 와, 오늘 날씨가 굉장히 추워요. 12월 27일인데 입김이 막, 와, 지금 11시 46분인데 영하 8도예요. <laughs> 엄청 춥습니다. 동네 풍경입니다. 남가좌동. 아파트들이 굉장히 많아요. 여기는 이제 대단지 아파트 단지입니다. 오우, <laughs> 정말 춥습니다. 저희 샵이고요. 옆에는 HT라고 하는 카페인데 정말 커피 맛있게 합니다. 우리 저한테들 맛있는 커피를 해주시는 우리 HT 사장님 가게고요. 오, 바람도 불고 춥습니다. 안으로 들어갈게요. 추워. 자, 오늘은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자전거 조립을 할 겁니다. 예, 지금 보이는 것들이 이제 자전거 조립을 하기 전 부품을 다 모아 놓은 거예요. 예, 보시죠. 첼로 레퍼런스 M1이라는 프레임으로 오늘 자전거를 조립할 거고요. 이렇게 보시면 크랭크, 브레이크 arm, shift 레버, 앞변속기, 뒷변속기, sprocket, 체인, handlebar, stem, 안장, bar tape, BB, 그리고 wheelset까지. 예. 자, 이것들이 이제 제 손을 거쳐서 멋진 자전거로 이제 만들어질 겁니다. 하나하나 조립하면서 설명해 드릴게요. 프레임은 레퍼런스 M1인데요. 저는 이 프레임을 굉장히 좋아해요. 이게 특징이 뭐냐면요. 텍스트림 카본이라고 하는, 요 텍스트림 카본이라고 하는 특별한 이제 공법으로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텍스트림 카본은 이렇게 보면요. 바둑판처럼 이렇게 격자 무늬가 이렇게 바둑판처럼 보여요. 예. 보면 이렇게 네모나게, 예, 바둑판 격자 무늬로 이렇게 보이거든요. 이 텍스트림 카본은 이제 그 공법을 얘기하는 건데, 그 카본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는 그 카본 원사하고 카본 원단하고 그거를 이제 붙여주는 레진이라고 하는 이제 일종의 접착제를 이제 계속 반복해서 만들어서 그거를 구우면 이제 이런 형태가 나오는 거거든요. 카본 프레임은. 근데 사실 레진이라고 하는 거는 접착제이기 때문에 과도하게 많이 쓰면 사실 무게가 또 증가되고 어떤 그 내구성이나 강도에 이렇게 큰 좋은 영향을 주지는 않아요. 그래서 레진을 적게 쓰는 게 좋은데, 또 적게 쓰게 되면 접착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또 너무 적게 써도 안 되고요. 자, 그 어떤 그런 문제점을 어떻게 극복하냐면, 이 텍스트림카본 공법은 그 카본 원사하고 그 카본 원사를 접착을 할 때 레진을 조금 쓰고 대신 그 압력을 가해서 단단하게 붙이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그 프레임은 가벼워지면서 강성은 증가시키는 가장 최신 공법이라 이해하시면 돼요. 레퍼런스 UCI 인증 마크 있고요. 예. 첼로의 기함인데 요번에 2018년도 뚜르트 코리아에서도 스테이지 1 최영민 선수, 군산 금산 군청 소속 최영민 선수가 우승했죠. 예. 퍼포먼스 매너로도 인정된 프레임이에요. 이제 작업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선 BB 셀 bottom bracket 부분에 BB와 크랭크를 장착하겠습니다. BB를 장착하기 전에요, 구리스를 충분히 도포해야 나중에 조립 후에 잡음 발생을 줄일 수 있어요. 예, BB를 장착했습니다. BB는요, 자전거 여러 부품들 중에 가장 세게 조여야 하는 부분입니다. 예, BB. 예, 요즘 뭐 유행하는 press fit 방식은 아니고요, thread 방식입니다. 개인적으로는 thread 방식이 정비나 뭐 내구성, 뭐 잡음 뭐 이런 게 좀 더 안 나고 그래서 전 뭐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예. 양쪽 BB를 장착했습니다. 구동계는요, 신형 울테그라 8000 시리즈를 낄 거예요. 예. 다음은 크랭크를 다 장착할게요. 예, 크랭크를 장착한 모습입니다. 요거는 이제 50에 34T고요. 콤팩트예요. 이게 주문하신 분께서 uphill 공략을 위해 콤팩트로 선택하셨습니다. Hollowtech라 요 크랭크 arm 부분은 속안에가 비어 있어요. 예, 신형 R8000 울테그라 장착입니다. 다음은 앞변속기랑 뒷변속기를 장착할게요. 예, 앞변속기 장착했고요. 뒷변속기도 장착했어요. 그 신형 R8000은요, 여기 보시면 장력을 조절할 수 있는 요 잭스크루가 있어요. 요걸로 케이블 텐션 장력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예, 디자인도 좀 더 멋져졌습니다.
뒷변속기도 특징이 좀 더 각이지고요. 이렇게 위에서 보면 옛날 MTB 섀도우 타입처럼 돌출이 좀 덜 됐어요. 아주 슬림하게 디자인이 된 게 특징입니다. 다음은 브레이크 arm을 걸겠습니다. 예, 앞브레이크랑 뒷변속기를 달았습니다. 앞브레이크랑 뒷브레이크를 장착했고요. 신형 8000 뒷브레이크는 특징이 있어요. 물론 타입은 dual pivot과 direct mount 방식 두 가지가 있는데요. 레퍼런스는 그냥 dual direct mount 타입은 아니고 single pivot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pivot은 두 개, 요쪽이랑 요쪽이 있어서 제동 효과를 높였고요. 예, 적은 힘으로도 강한 제동력을 발휘할 수 있게끔 dual pivot으로 했고요. 요 가운데 보면 전에는 없던 게 있어요. 여기 stabilizer인데, 브레이킹으로 인한 이 브레이크 arm의 변형을 막아주기 위해서 요 신형 R8000 시리즈는 요 stabilizer가 있는 게 또 특징이에요. 예. 다음 이제 바퀴를 장착하겠습니다. 휠 장착에 앞서서요. 요건 제 노하우이자 팁인데, 프레임 저 뒤쪽이나 요 포크의 요 dropout 쪽에 이렇게 구리스를 발라주는 게 좋아요. 예. 왜냐면 여기서 잡음이 띡띡띡 이런 소리가 자주 발생되거든요. 예. 이렇게 발라주면 좋습니다. 뒷바퀴 장착에 앞서 sprocket을 달아줄 거예요. 앞에 콤팩트라 뒤에 sprocket 치수 조합은 11에 30T를 했거든요. 말한 대로 uphill에 유리하고 페달링 위주로 이제 타실 분이라 조합은 11에 30T로 했습니다. 여기다 넣어줄 거고요. 예, sprocket을 장착했습니다. 울테그라. 예, 이제 휠과 구동계가 다 장착이 된 겁니다. 이제 상부에 안장이랑 stem, 그리고 핸들, 그리고 컨트롤 레버 이제 이렇게 장착을 하면 되겠네요. 이제 안장을 또 달아볼게요. 안장은 산마르코 아스피드인데요. 좀 중간 정도의 이제 넓인데 아주 좁거나 넓지 않고 이제 중간 정도 사이즈긴 한데, 키가 우리 이 자전거 타시는 분이 키가 좀 크셔갖고 골반 사이즈도 좀 있어요. 그래서 약간 좀 컴포트한 면도 생각을 해서 이 안장을 선택했습니다.
디자인도 좋고, 예. 가운데 전립선도 자극을 많이 안 주게끔 넓게 이렇게 파여 있어서 편안할 것 같아요. 레퍼런스의 seat post 그리고 안장을 이제 결합하는 요 시트 클램프 부위가 굉장히 튼튼하게 잘 돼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앞뒤 움직이고요, 슬라이드로. 그리고 이제 안장 각도도 이렇게 움직입니다. 그래서 한번 체결을 하면 잘 풀리거나 그러질 않아요. 예. 요거는 이제 빼내고 여기다 안장을 얹힐 건데요. 사실 이제 여러 이게 부품이 조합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데도 꼼꼼히 greasing을 해서 장착을 하면 더 좋답니다. 예, 그리스 greasing을 하고 안장을 장착할게요. 예, 안장을 장착한 겁니다. 이제 이렇게 좀 이제 보이는 면에 구리스는 이렇게 닦아주고요. 다음은 stem과 핸들을 장착할게요. 예, 핸들과 shift 레버를 장착했습니다. 예, 각도 다 맞춰놨고요. 다음은 이제 포크, 요 steerer tube 절단하고, press insert 설치하고요. Top cap 장착을 하고 이제 그렇게 되면 전체 하드웨어적인 부분은 끝납니다. 그리고 이제 체인 걸고 케이블 routing 작업을 할 거예요. 예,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제 steerer tube를 커팅을 하고요. Press insert를 설치한 후 top cap을 이제 닫은 모습입니다. 이제 진짜로 외형은 끝났고요. 여기는 이제 케이블을 활용해서 케이블 routing을 이제 할 겁니다. 이제 하드웨어가 끝났으니까 이제 소프트웨어를 설치를 해야죠. 예. 각종 컨트롤을 위해 브레이크 케이블, 기어 케이블을 장착하겠습니다. 참고로 속에 있는 inner 케이블은 울테그라에서 제공하는 요 케이블을 안 쓰고요. 국내 이제 코메트라고 하는 업체에서 이제 수입하는 건데, 스테인리스 slick이라고 하는 요 케이블을 쓸 거예요. 요게 좀 더 내구성이랑 부드러움, 예, 그런 게 좀 더 나아서 안에 inner 케이블은 요 제품으로 쓰겠습니다. 스테인리스 slick. 예.
이제 shift 케이블은 이제 장착을 했어요. 이렇게 이제 앞뒤 변속기 케이블은 이제 완성을 했고요. 다음 이제 브레이크 케이블을 이제 할 건데, 여기 이제 울테그라 그 정품 속선이거든요, 브레이크. 근데 여기 이제 폴리머 코팅이라 그래가지고 그 와이어에 일종의 이제 플라스틱 막을 입혀놓은 거예요, 여기에. 근데 여기 이제 사용하다 보면 지푸라기처럼 이렇게 막 일어나서 보풀이 일어나서 그 오히려 케이블 그 마찰력을 증대시키면서 좀 악영향으로 미치거든요, 여기에 작용하거든요. 그래서 이럴 때는 그 이너 케이블을 이제 아우터 케이블에 넣기 전에 요 이너 케이블에 구리스를 살짝 도포해서 넣으면 그 브레이킹 시 레바 느낌도 좋고요. 그 보푸라기가 일어나는 것도 미리 좀 예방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좀 성능을 좀 업그레이드 시키면서 내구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이건 제가 하나 팁으로 알려드릴게요. 이 구리스 도포해서 요 겉에 겉 하우징 설치를 할게요. 브레이크. 그러니까 뭐 다른 케이블은 안 해도 되는데 요 시마노에서 주는 그 폴리머 코팅되어 있는 요 케이블은 요렇게 해주면 좋습니다. 이제 브레이크 라인까지 다 끝났습니다. 이제 바 테이프를 마지막 갈 건데요. 피직의 퍼포먼스 바 테이프예요. 검은색이고 두께는 3mm. 라이더들이 많이 애용하시는 바 테이프입니다. 이걸 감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제 바 테이프는 이렇게 설치를 다 했어요. 아주 짱짱하게 왼쪽과 오른쪽 감는 방향이 틀려요. 예, 그거 잘 구분해서 감아주시면 됩니다. 느낌이 아주 찰지고 맨손으로 잡아도 미끄럽지 않고 좋네요. 이제 다 끝났는데 제가 이제 여기 보호 필름을 하나 서비스로 붙여줄 거예요. 왜냐면 이제 top tube라 승하차 할 때 이제 가끔 여기 기스를 내시거든요. 예, 요거는 히팅기를 활용해서 완전 밀착을 해줄 거예요. 예, 요건 이제 테이프를 붙이겠습니다. 이렇게 top tube 쪽도 아주 공기가 없이 그냥 밀착을 딱 시켰습니다. 여기 반질반질 광이 나죠? 예, 여기서부터 이만큼 보호 필름을 붙였고요. 요쪽 케이블, 변속 케이블도 요 핸들링 시 여기 기스가 많이 나요. 그러니까 여기도 보호 필름을 붙일 거예요. 예.
예, 보호 필름도 다 붙였습니다. 아까 말한 상단이랑 이쪽 좌우, 헤드 튜브 좌우 쪽에 보호 필름도 붙였어요. 자, 드디어 완성됐습니다. 예. 아, 멋있죠? 브레이크 레버도 굉장히 가볍고 경쾌합니다. 아까 시프트 변속은 다 봤고요. 예. 소리만 들어도 경쾌하다는 걸 느낄 수 있겠죠? 아, 이제 손님이 즐겁게 타실 걸 생각하니까 저도 좋네요. 그 component는 이제 스템이랑 handlebar는 서비스 코스를 썼고요. 그 비욘드 블랙이랑 이제 화이트가 있는데 저는 비욘드 블랙을 썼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찝이라는 로고가 숨은 듯하게 이제 비욘드 블랙 이렇게 돼 있어서 뭐 개인적으로 좀 하얗게 보이는 것보다는 요 비욘드 블랙이 더 멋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구성을 했어요. 스템 여기 보면 찝이라고 이렇게 써 있어요. 그래서 좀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자, 전체 샷을 한 번 더 보시고요. 그리고 이제 조립된 자전거를 보면요, 그 작업한 사람이 이제 신경을 얼마나 썼는가 안 썼는가 이제 좀 알아볼 수 있는 포인트가 있어요. 물론 뭐 100%는 아니지만 요 케이블 보면 알 수 있거든요. 케이블. 지금 이렇게 보시면 헤드 튜브를 기준으로 그 좌우 이제 변속 케이블이 쫙 대칭을 이루잖아요. 이런 게 굉장히 그 수많은 이제 재단과 신경을 많이 써야 이제 이렇게 나오는 이제 각도들이에요. 예. 그리고 또 보시면 그런 케이블에 보면 이렇게 이제 name이 있거든요. 예, 이렇게 이런 name도 이렇게 잘 보이게 좀 해주면 좀 예쁩니다. <laughs> 뭐 일반인들은 뭐 잘 모르겠지만, 예, 이런 식으로 이런 게 다 신경을 써야지 이렇게, 예, 나오는 부분들이거든요. 그냥 생각 없이 막 자르는 게 아니고, 예. 이런 거는 이제 그 군인들이 전투복 다려입고 휴가 나오는 뭐 그런 거를 좀 생각하시면 돼요. 비교하시면 돼요. 뭐 기능엔 큰 상관없지만 자전거 좋아하시는 분들 이런 것까지 신경 써주시면, 예, 좋아들 하시죠. 그리고 이제 시마노 정품은요, 이렇게 정품 카드가 있어요. 그 나녹스라고는 이제 국내 수입 업체에서 제공하는 건데요. 이렇게 뭐 변속 레버, 브레이크 arm 뭐 이런 식으로 다 구분해서 제가 기록을 해놨는데, 요 카드가 있으면 그 첫 번째 이제 구매자에 한해서 그 사고로 인한 파손은 요 카드가 있으면 1회에 한해서 50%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거든요. 이제 이런 건 저희가 챙겨 드리니까 갖고 있다가 나중에, 예, 불의 사고나 혹시 뭐 파손됐을 때 한 번씩 쓰시면 아주 유용한 카드입니다. 아, 레퍼런스 M1 이제 새로운 주인 만나서 앞으로 안전하게 라이딩 잘 하길 바랍니다. 이상 오늘 장이의 레퍼런스 M1 조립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